자, 먼저 어, 우리는 그래프를 보고 좀 음, 쉽게 찾을 수 있는 것들이 좀 몇 개가 좀 있네요. 뭐 첫 번째 우리가 한번 본다면 점근선입니다. 점근선. 그래서 얘가 빵 되는 걸 한번 찾아봅시다. 그 얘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d니까 마이너스 c분의 d가 되겠죠. 어차피 영이 아니니까 나눌 수 있고요. 이제 점근선의 어, x, 딱 봤더니 점근선 여기죠, 이게. 그죠? y축 오른쪽에 있으니까 얘는 당연히 양수가 되겠습니다. 그럼 얘가 이제 양수란 얘기는 무슨 말이냐? 그쵸? 한 번만 더 친절하게 더 써드리고 할까요? 예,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음수가 되죠? 어, 곱하거나 나누거나 관계없습니다. 음수란 얘기는 두 개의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예요. 곱하면 음수가 된다. 예, 이런 멘트를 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y도 한번 갈까요? 자, y 계수분의 계수. 그러니까 아, 뭐가 됩니까? 그쵸? y 얘는 c분의 a가 돼서 점근선의 y는 x축 위쪽에 있으니까 당연히 뭐가 되겠습니까? 그쵸? 양수가 되겠죠. 그 이 멘트는 뭐라고? 그쵸? 나누거나 곱하거나 관계없습니다. 어쨌든 c분의 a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부호가 같다는 얘기예요. 네, 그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우리가 뭐, 뭘 한번 해볼 거냐? 맞습니다. 여기 있는 y절편을 한번 또 구해보도록 하죠. 자, y절편은 x에다 영 집어넣으면 그쵸? 어, d분의 b가 되는데 지금 y절편 봤더니 x축 위에서 만나고 있으니 당연히 얘는 양수가 돼서 마찬가지로 b랑 d를 곱하면 양수가 되니까 b의, b와 d의 부호는 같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x절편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근선 절편 구하는 거. 그러니까 웬만하면 y절편이 좋은데 뭐 지금은 x절편도 둘 다 구할 필요가 있어요. 얘가 빵 되는 거죠. 그래서 ax 플러스 b가 빵 되니까 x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됩니다. 그 당연히 x절편 여기죠. 여기. 너무 좀 작게 그렸다. 그죠? 예, 양수네요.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부호가 바뀌니까 예, 음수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좀 헷갈리니까 제가 조금 더 정리를 해드리면 a와 b를 곱하면 음수고요. 다음 뭐 여기 뭐 그대로 뭐 씨디 음수고요. 뭐 에이씨 양수고요. 그 다음 비디 예, 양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부호는 잘 모르니까 어, 우리가 편의상 이렇게 해서 한번 나눠볼까요? A가 만약 양수라면 곱해서 음수라는 얘기는 부호가 반대라는 얘기고요. 됐죠? 자, 이제 B가 여기 있네요. B랑 D를 곱해서 양수라는 얘기는 부호가 똑같다는 얘기고요. A가 양수니까 C도 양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물론 A가 마이너스일 때도 똑같습니다. 자, 그래 놓고 나서 이제 물어보는 문제를 풀어보려고 했는데 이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죠? 예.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를 한번 봤더니 자, A와 D를 곱하면 예, 당연히 음수가 되겠죠.
그 다음 B와 C를 곱하면 음수가 되죠. 그죠? 음수죠. 근데 앞에 마이너스까지 있으니까 요까지 하면 양수가 돼서 음수와 양수를 더하면 이게 영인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얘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뭘로 바꿔야 된다? 그렇죠. 표준형으로 바꿀 수밖에 없다. 됐습니까? 그래서 어려운 문제일수록 우리가 표준형으로 바꿔주시는 게 어, 문제 풀 때는 깔끔한데, 지금은 먼저 이렇게 한번 해봐도 어, 표준형을 바꿔서 결국에는 이 부호를 다 결정해야 되거든요. 이런 부분 때문에. 그래서 하나만 더한다 이런 느낌으로 한번 갑시다. 자, y는 자, cx 플러스 d분의 ax 플러스 b입니다. 자, 그래서 요걸 한번 바꿔보면, 자, 그대로 계수가 a니까 a고요. 자, 우리가 ax 요걸 만들어야 됩니다. 그죠? 요 놈을 만들어야 되니까, 아, 잠깐만. 이렇게 한 번에 한번 빼볼까요? 한 번에. 그러면 에이엑스가 되려면 여기는 c분의 a, 그러면 약분 치면 에이엑스가 나오겠네. 됐죠? 그러면 여기에 이제 원래 b라는 놈은 원래 있었고요. 추가로 나오는 놈은 c분의 ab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예쁘게 한번 써보면 cx 플러스 d분의 b 마이너스 c분의 ab 이렇게 하면 플러스 c분의 a 이렇게 되겠죠. 됐죠? 자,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놈을 조금 더 이쁘게 한번 통분 한번 해보죠. 자, c분의 bc 마이너스 어 뭐야 bc 마이너스 어, a, ab 이렇게 되겠네. 그죠? 어, 미안합니다. 에이디죠? 어, 미안합니다. 처음부터 처음부터 제가 실수를 해버렸네. 죄송합니다. 에이디입니다. 아, 미안합니다. 예. 자, 플러스 c분의 a가 되고요. 자, 여기를 어차피 영은 아니라고 그랬으니까 분자 분모를 x로 나누, 그러니까 c로 나누겠습니다. c분의 d고요. c로 나, 어이구, 이거 공간이 없네. 에이, 공간이 없어. 이거 합시다. 그래서 c로 나누게 되면 x 플러스 c분의 d고요. 여기는 c 제곱분의 bc 마이너스 네, ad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네, 결국에 이 문제는 표준화 바꿀 수밖에 없겠네요. 따라서 그래프의 모양이, 그죠? 그래프 모양이 이 부분이 뭐가 되겠습니까? 그죠? 양수가 되면 되겠네요. 그죠? 네, 이렇게 돼 있는 모양은 무조건 양수가 된다. 그래서 y는 우리가 x 플러스 뭐 얼마분의 k라고 그랬을 때 k가 양수이면 이런 모양을 띈다 라는 거 우리 배웠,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얘가 양수란 얘기는 결국 비씨 마이너스 에이디가 양수란 얘기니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음수가 돼서 결국 요 놈은 음수가 되겠네요. 그죠? 예, 공간이 좀 없으니까 이 부분 살짝만 지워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일단 우리가 뭐 원칙적으로 풀면 절대값 이렇게 풀면 될 텐데 이 부분이 음수니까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오면 되겠다. 마이너스 에이디 플러스 비씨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등상에서 배웠네요. 자, B랑 C를 봤더니 부호가 다르죠. 음수고요. 루트 안이 음수고요. 마찬가지입니다. 뭐 C분의 B에도 뭐 여기 어차피 음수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우리는 배웠습니다. 루트 X와 루트 Y를 합쳤을 때 둘 다 음수라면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온다 라는 걸 우리 배웠죠. 따라서 이 부분은 색깔 조금만 바꿔서 마이너스가 붙어서 두 개를 합쳐주시면 된다. 이런 얘기네요. 다 됐네요. 그래서 얘 먼저 쓰겠습니다. 앞이 양수니까 관계는 없는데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정의역이 x가 a보다 크대요. 아직 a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때 자, 무리함수가 이렇게 있네요. 이 그래프가 중요한 정보. 오직 하나의 사분면만 지나도록 하는 그때 실수 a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각각 small 엠엠이라고 했을 때, 자, 요 값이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자, 먼저 <clears throat> 자, 여기 있는 우리가 출발점을 좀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출발점. 자, 시작점. 출발점 또는 시작점. 예, 어떻게 하죠? 얘가 눈, 눈빵. 이엑스 빼기 이에이가 빵 되는 거, x는 a가 되겠죠? 콤마, 당연히 이제 요놈 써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 이제 시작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기본형이 뭐예요? y는 루트 이엑스죠. 자, 그림을 한번 좀 그려봅시다. 그러면 예, 루트 이엑스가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돼서 시작점이 저기 일사분면 아니면 x축 아니면 밑에 있겠죠. 자, 밑으로 되면 안 돼요. 그죠? 예, 일, 사, 사, 사분면을 지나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여기에 있어도 되고 여기에 있어도 되고 관계없겠죠. 즉 여기가 지금 현재 x는 a인데 거기는 그 놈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돼도 되겠고요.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가도 되겠습니다. 어쨌든 일사분면만 지나기 때문에 관계는 없겠다. 맞습니까? 예, 이렇게 된다. 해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있는 어, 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 요 점이 어쨌든 요 라인 위에만 있으면 되니까 어쨌든 시작점에 y좌표는 얼마? 그쵸? 영 이상이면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풀어주면 a제곱이 사보다 작거나 같아서 마이너스 이부터 얼마? 이까지가 되겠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a는 어, 지금 뭐예요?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a는 양수만 돼야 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a는 뭐가 된다? 양수가 돼야 되므로 두 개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그때 a 값의 범위는 자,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근데 만일 만일 A가 영이면 어떻게 될까요? 예, 영이면 어떻게 될까요? 그 영을 한번 넣어보죠. 영을 넣게 되면 x는 지금 현재 영보다 크기 때문에 그래도 어쨌든 이쪽에 들어있어서 a가 영이 돼도 관계가 없겠다. 맞죠? 그래서 첫 번째 이런 거 나왔고, 두 번째 요거도 성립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기 때문에 따라서 a는 얼마? 그죠? 영 이상 이 이하가 될 수밖에 없겠다. 그래서 그리고 여러분들 어 제가 미리 예전부터 말씀 좀 드렸는데 실수 또는 상수라는 멘트가 있고 거기서 뭔가 최대 또는 최소라는 멘트가 있으면 무조건 등호는 들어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등호가 안 들어가면요, 최대 또는 최소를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은 바로 등호가 들어간다라고 써주셔도 됩니다. 어쨌든 그래서 각각 m과 m이다라고 했으니까 요놈이 small m이고 요놈이 large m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빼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무리함수가 있습니다. 루트 이엑스라는 무리함수가 있고요. 쭉 가다가 <clears throat> y는 사라는 직선이 만났대요. 그 만나는 이제 점이 이제 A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이제 각을 이등분하는 이렇게 돼 있는 요 직선이 지금 오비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각형 파란색 부분의 넓이가 얼마니? 라고 물어본 거거든요. 이 부분 넓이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일단 각을 이등분했고요. 당연히 y는 사라는 직선은 x축과 평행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각과 이각이 억각이 돼서 얘는 이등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괜찮죠? 그리고 우리는 A라는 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y, 아, y는 루트 이엑스와 y는 사라는 놈이 만났잖아요. 그죠? 뭐 제곱을 하게 되면 이엑스는 십육이니 x는 팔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요점의 좌표는 그죠? 팔, 팔 집어넣으면 루트 십육이니까 얼마? 당연히 사가 되겠죠. 근데 집어넣을 필요도 없어. 사실 y는 사니까 당연한 건데. <laughs> 그죠? <laughs> 집어넣어도 안 되죠, 사실은. 그러면 자, 요 길이가 지금 뭐가 됐냐면 팔이 된 거고요. 요 길이는 사니까 피타고라스를 쓰게 되면 팔, 팔, 육십사, 사, 사, 십육에서 팔십이니까 얼마? 그쵸? 사 루트 오가 되겠죠. 요 길이가요. 그러면 당연히 길이가 똑같은 여기도 사 루트 오가 될 겁니다. 여기도 이건 빨간색으로 가겠습니다. 사 루트 오입니다. 끝. 다 삼각형 이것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 그 밑변이 사 루트 오가 된 거죠. 높이는 당연히 요게 높이가 되는 겁니다. 됐죠? 예, 사. 그래서 약분 치면은 이가 되니까 이, 사, 팔 루트 오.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의외로 참 쉽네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좌표 평면 위에 두 함수 요놈이 있습니다. 아, 유리함수가 하나 있네요. 그죠? 네, 무리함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그래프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골라달라 그랬습니다. 자, 뭔가 많이 물어봤네요. 자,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오와 만나지 않는다라는 건데, 기본적으로는 점근선이니까 이 점근선은 x가 마이너스 일은 되면 안 되겠고 y도 마이너스 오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안 만난다. 뭐 기역은 맞네요. 예, 기역은 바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그 다음이 뭐냐면, 오, 뭔가 그 범위가 영부터 팔까지가 있는데 지엑스 위에 있는 이 점 중에서 y좌표가 정수인 점의 개수가 세 개다. 또, 아, 두 곡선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있는데 x는 영, x는 팔로 둘러싸인 영역의 내부 또는 그 경계에 포함되고 있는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는 육십일 개다. 이런 걸로 물어봐, 어, 물어본 걸로 봐서 조금 그래프를 좀 예쁘게 그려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대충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조금, 좀 삐뚤 수도 있는데 <laughs> 줄이 좀 없어서, 어, 좀 했습니다. 어, 너무 예쁘게 또 그려드리고는 싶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 <laughs> 자, 먼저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자, 무리함수가 바니, 어, 보니까 정의역이 지금 현재 얘놈이 영 이상이 돼서 x는 마이너스 일 이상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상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부터 제가 쭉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얘는 기본적으로 점근선이 y는 어, 그 파란색으로 해야 되나? 어, 무슨 색으로 해야 되지? 오케이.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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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여기네요. 예. 여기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오라는 점이 되겠고, 마이너스 일이라는 점은 여기가 되겠죠? 예, 여기가 될 겁니다. 기본형이 이렇게 x분의 일이니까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조금 예쁘게 한번 좀 그려봐야 될 것 같아서 조금 예쁘게 한번 해보고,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 어, 어, 없어. 자, x가 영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사죠. 자, 영이면은 일, 이, 삼, 사, 마이너스 사. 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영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고요. 또 얼, 얼마 집어넣어야 돼? 자, 그 다음에 요 그래프니까 큰일 났네, 이거. 이렇게 오겠죠? 이렇게. 야, 이거 어떻게 그려야 되냐? 큰일 났다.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됐죠? 예, 이렇게 됩니다. 나머지 건 그릴 필요가 없어요. 야, 이거 잘 보이시나요? 노란색? 어, 좀 색깔이 비슷한가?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얘는요. 자, 출발점이 마이너스 육, 영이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기본형이 요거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그냥 뭐 일 같은 거 집어넣으면 찍기 어려우니까 삼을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삼 집어넣으면 얼마? 일, 이, 삼. 삼 집어넣으면 이가 되겠죠. 예. 그럼 또 얼마? 팔 집어넣으면 삼 나오나요? 사, 오, 육, 칠, 팔. 팔 집어넣으면 삼이니까 요, 여기가 되겠다. 출발점 여기가 돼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물론, 아, 자, 영 집어넣으면 일이니까 요 점도 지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 해주시면 되겠다. 됐죠? 예, 출발점 여기입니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됐죠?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엑스 위에 있는 점 중에서 y좌표가 정수인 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기가 지금 팔이죠, 여러분들. 어디 갔니? 음. 팔이죠? 그러니까 정수인 점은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까? 아, 아니다. 파란색으로 할게요. 빨간색으로 써먹어야 될 것 같아. 여기, 그죠? 여기가 삼인 지점이니까 하나, 여기가 y좌표가 이인 점이니까 둘, 여기 셋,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그죠? 예. 니은은 이해되셨죠? 영부터 팔, 요, 요, 요건 세시면 안 돼요. 요 세시면 안 돼요. 영부터 팔까지입니다. 예. 여기까지 된 것 같고. 자, 디귿입니다. 자, 이번에 영부터 팔까지만 지금 물어봤습니다. 다른 데 보, 보시면 안 돼요. 예. 그렇네. 이거 어떤 색깔로 했으면 좀 잘 보일까 걱정되네. 영부터, 그죠? 팔까지. 여기 있습니다. 여기하고 곡선, 파란색, 노란색 사이로 둘러싸여 있는 이때 x좌표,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가 육십일 개냐 그랬습니다. 해봐야지 뭐. 먼저 요, 여기 보겠습니다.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네요. 그런 게 어디 있냐면 이게 한 줄, 그죠? 또 여기 있네요. 두 줄, 여기 있네요. 세 줄, 네 줄, 다섯 줄, 여섯 줄까지 되겠네. 됐죠? 자, 그 다음은 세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그래서 구, 육에 오십사 플러스 칠이니까 얼마? 육십일 개. 맞네요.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다 옳기 때문에 이걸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어. 자, 그림과 같이 아, 루, 아, y는 이 루트 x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위에 뭐 이렇게 움직이는 뭐 점이 뭐 있습니다. P, 동점이죠. 움직이니까 고정, 정점이 아니에요. y는 x 플러스 이, 요 위에도 움직이는 점 Q가 있습니다. 다 움직이네 뭐. 이런 게 참 어려워. 둘 다 움직이니까. 근데 P와 Q의 어떤 그 중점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거를 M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때 여기는 M과 A가, A라는 점은 좋네. 영 콤마 팔이라고 사이 거리의 최소값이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자, 뭔 말이지 이게? 그래서 이거 조금만 더 키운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좀 화끈하게 한번 키워봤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우리가 세팅 작업을 좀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그냥 풀이를 좀 보시면 아, 뭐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조금 더 깊이 한번 보시면 아마 이해가 좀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풀지 않고 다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방법대로 한번 해보자고. 음. 여기 있는 요 x좌표를 제가 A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 P는 어쨌든 요 곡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이 루트 A다. 이렇게 한번 놔볼 수 있겠죠. 됐습니까? 예, 그 다음 Q라는 점의 좌표의 X를 B다라고 하면 요 놈은 요 위에 있으니까 B 플러스 이가 되겠지 뭐 이렇게.
됐죠? 여기까지 뭐 문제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되는데, 그럼 M이란 놈 뭐냐? 그죠? 이분의 뭐 중점이니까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고요. 다음 이분의 y좌표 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까지 이렇게 됐죠? 여기까지 됐죠? 어, 어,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 큰일 났네. 어. 그래서 이놈의 좌표를 각각 엑스와이다라고 놓고 한번 세팅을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서 보시면 자, 이분의 a 플러스 b가 이거기 때문에 얘는 일단 이엑스다라고 일단 잠깐 써놓고요. 좀 지저분하니까 이러면 이 루트 a 플러스 b 플러스 이라는 놈이 얼마? 양변에 이 곱하면 이와이다. 이렇게 일단 되겠지 뭐. 됐죠? 여기까지 괜찮죠? 그래서 문자가 두 개니까 한 문자만 좀 없애볼게요. 이건 지워도 되겠습니까? 예, 여긴 좀 지저분하니까 지우, 어, 지울게요. 그래서 뭐 A 또는 B만 살려두죠. 뭐 이왕이면은 우리가 뭐 A를 많이 좀 쓰니까 습관적으로 B는 하고 이엑스 빼기 A를 여기다 이렇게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거 아니죠? 자, 그러면 이러면 뭐가 되죠? 그죠? 이 루트 A 플러스, 자, 아이고, B 대신에 어, 눈다 그랬었는데, 그죠? 이엑스 빼기 A 플러스 이는 이와이가 되겠습니다. 자, 다 됐어요. 좀 예쁘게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결국에는 자, y도 넘기겠습니다. 그러면 이엑스 빼기 이와이에다가 플러스 이 루트 a 빼기 a 더하기 이는 영. 이렇게 해서 바로 요거를 지나는 직선이 이제 요, 그러니까 요, 요걸 이용해서 만든 요 직선이 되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디에서? 아까 A라는 점이 분명히 우리한테 줬죠. 영 콤마 팔에서 요 직선까지 이제 거리를 우리가 구해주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요 직선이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제일 짧은 곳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이제 D다라고 한번 해본다면 루트 이렇게, 그죠? A제곱 B제곱 하면 어 뭐야 이거, 이런 거는 바로 합시다. 그죠? 이의 제곱 이의 제곱 해서 우리가 팔로 쓰는 것보다 A제곱 B제곱이니까 그냥 이 루트 이가 되겠네 바로. 그죠? 이렇게 되겠죠? 자, 절대값. 자, 빵 여기 여기 이렇게 요 상태도 영 콤마 팔 대입하는 거예요. 빵 집어넣고 팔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이 루트 A 빼기 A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괜찮죠? 예, 어렵지 않아요. 조금만 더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이 루트 이고요. 자, 또 재미삼아 요거 양변에, 요거 그러니까 양변이 되네. 안에 있는 거 마이너스로 묶어서 A 빼기 요거 이 루트 A 이렇게 쓰고요. 요거 마이너스 십사거든요. 자, 마이너스 제가 묶었으니까 플러스 십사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유가 있어. 왜 이렇게 했냐면 이제부터 중요한 이제 부분이니까 색깔 바꿔볼게요. 왜 제가 이렇게 했냐면 완전 제곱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즉, 여러분 루트 a의 제곱이다라고 써도 되죠? 이 루트 a가 되겠고, 괜히 어디다 썼다. 어, 지워야 되겠다. <laughs> 그죠? 얼마 필요해요? 일 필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십삼 이렇게 이제 쓰면 되겠네. 이렇게 십사를 좀 쪼개봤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오케이, 오케이. 요건, 어, 이놈이 바로 절대값 루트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십삼이 되기 때문에 결국 요 놈이 최소가 되면 요 놈이 최소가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요 놈이 최소가 되려면 당연히 요 놈이 최소가 되면 되니까 루트 a가 얼마? 일이면 돼요. 루트 a가 일이니까 결국 얼마? a는. 그쵸? 일이면 됩니다. 그러니까 a가 일일 때 그때 최소값 음, m이다 라고 한번 해본다면 이 루트 이분의 그 얘가 이제 빵 되는 거니까 얼마? 그죠? 십삼이 되겠죠? 그래서 분자분모의 루트 이를 우리가 곱해서 계산하면 사분의 루트 십삼, 아, 사분의 십삼 루트 이다. 이렇게 해서 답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